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전세계 살고 싶은 단독주택 중국 갑니다. 중국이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가성비 좋은 건축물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중국이 가난하다. 가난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쨌든 그 환경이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환경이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렴하게 짓는 방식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합니다. 건축가들이 연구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중국에 있는 건축가들은 약간 공공성이 되게 강합니다. 아무래도 그 정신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공산주의다 보니까 건축가가 아예 그냥 그 베이스에 깔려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렴하게 건축이 그 공급에 많은 양을 공급해야 되잖아요. 그런 거에 탁월합니다. 탁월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끔 이제 중국 건축을 많이 소개하는 이유도 됩니다. 마을이 있습니다. 마을이 있죠. 오래된 마을입니다. 여기에 갑자기 빨간색 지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언덕 위에 꽃이라 그러더라고요. 언덕 위에 꽃이야. 과연 언덕 위에. 근데 집들이 다들 오래되고 막 천막도 있고 막 난리도 아닙니다. 바닥 포장해 뭐 이거 뭐야. 정리가 하나 뭐 어쨌든 우리나라의 옛날에 뭐 1970년대 80년대 이제 분위기죠. 여기 뭐야? 철탑 있죠. 전선이 막 여기인데 멀리서 봤을 때는 이쁜데 사실은 별 차이가 없죠. <laughs> 이 건물이랑 이 건물이 뭐가 차이가 있을까요? 뭐가 차이 있죠? 지붕이네? 골강판이네? 나무 기둥이네? 왜? 나무 기둥이 싸거든. 요 산에 가면 나무 기둥 많잖아. 많잖아요. 나무 기둥. 뭐 수입한 캐나다산 나무 아닙니까? 아니죠. 그냥 동네 그냥 통나무, 통나무, 통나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여기다 이제 벽돌을 쌓든지 아니면 나무를 붙이든지 뭐 이런 거잖아요. 요런 방식입니다. 요런 방식인데 특이하게 지붕이 요렇게 요렇게 두 단으로 돼 있죠. 밤에는 요렇게 요렇게 최대한 저렴한 자재로 이쁘게 <laughs> 이쁘게 이쁘게 만드는 방식을 건축가가 스텝이래요. 노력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죠. 통나무 집입니다. 통나무. 이 나라에서는 뭐 제재하는 게 어려우니까 그냥 통나무를 갖다가 얹는 겁니다. 통나무로 어떻게 보면 중목구조입니다. 중목구조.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중목구조로 띄운 다음에 프레임으로 해서 이렇게 작은 지붕을 만들어서 단을 두 개를 놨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평면도는 아주 간단합니다. 간단하죠. 요겁니다. 요거. 나중에 이제 이렇게 변경할 수도 있다. 왜? 그냥 기둥이니까. 기둥이니까. 뭐 통나무는 어떻게 한다? 이렇게 크로스로 크로스로 이렇게 쌓는 거죠. 이렇게.
삐져나오고 자르지 않아. 자르지 않아. 그게 어느 정도 이제 역할을 해주니까. 그래서 통나무다. 이렇게 돼 있다. 근데 요런 일반적인 통나무 구조를 이렇게 약간은 변형을 했다. 뭐 요런 거죠. 여기서 뭐 햇볕이 들어오고 뭐 바람이 불고 뭐 이런 거다. 결론은 뭐다? 통나무로 싸게 했다. 그 다음에 심지어 요게 이제 골강판 보이죠? 보이죠? 골강판 노출이다. 단열? 없다. 단열? 없다. 창문도 단창이다. 단창이다. 온실 아닙니까? 온실? 네, 온실 개념인 거죠. 아, 이 골강판 아름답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요 중간에 또 여기 유리를 꼈어. 햇볕이 중간에 들어와야 되니까 아주 거칠죠. 저 이런 거 좋아합니다. 저 이런 거 좋아합니다. 여기 도서관입니다. 도서관. 그래서 들어오면 잘 보세요. 구조죠. 구조. 구조가 끝나야 돼. 구조가 그냥 노출시키는 거죠. 구조를 노출해서 그걸 그냥 써야 되는 거죠. 책장 봐. 책장 봐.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의자. 뭐 마을 사람들 회관으로 씁니다. 회관. 도서관이죠. 근데 다들 <laughs> 외투를 입고 있어. 훌륭합니다. 우리도 저희 다락방이 난방이 안 되거든요. 근데 춥진 않아. 춥진 않습니다. 춥진 않죠. 저 이렇게 반팔은 아니야. 춥진 않아. 이 정도는 아니야. 이 정도는 아니야. <laughs> 외투를 입고 있다. 춥습니다. 근데 상관없는 겁니다. 동파요? 물이 없습니다. <laughs> 주방이 없어. 물 없어. 설비 배관이 없어. 굳이 전기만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변경이 가능하다. 보세요. 전선 아름답습니다. 저 이런 거 좋아합니다. 저 이런 거 좋아합니다. 디자인 너무 잘했어요. 이제 이 사람들은 모두 옷을 입은 채로 들어가면 안 벗는다. 안 벗는다. 보세요. 좋습니다. 책장을 놓다 보니까 창문이 두 개밖에 없어. 창문도 비싸. 창문도 비싸. 두 개밖에 없습니다. 열리는 창은 두 개밖에, 요건 다 뭐다? 고정창이다. 고정창 프레임도 없다. 유리만 꼈다. 유리만 꼈다. 요것만 열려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프레임이 있죠. 유리만 있는 걸 어떻게 열어? 안 돼, 안 돼. 그래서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래, 난방하지 마. 우리 통돌이의 정신은 뭐다? 난방을 안 한다. 추우면 스웨터. 아, 스웨터.
용어도 아름답죠. 스웨터, 스웨터. 발음하기도 좋죠. 저 영어 발음 어떻습니까? 좋지 않습니까? 아닙니까? 스웨터를 또, 야, 파카 입어! 파카 입어! 사랑합니다. 난방기 없어. 냉방기 없어. 없습니다. 자연 친화적인 건축물인 거죠. 최소의 비용으로 마을회관을 만든 거예요. 우리나라도 이래야 돼, 이제. 우리나라도 이 정신이 필요합니다. 유지관리비는 어떻게 해? 유지관리비 어떡하냐고. 이게 뭐야? 아, 이거 그래도 생각보다 이쁜데요? 골강판. 골강판. 그냥 요즘 시골에 가시면 기와를 찍은 철 골강판. 훌륭합니다. 여러분들 통돌이집짓기 나는 기와로 해주세요. 철판을 찍은 골강판 기와도 있습니다. 아주 훌륭하죠. 가성비 짱입니다. 라인 조명. 밤에 키면 죽습니다. 라인 조명. 아유, 왜 이렇게 노출하죠? 아이고, 이거 파서 좀 넣으면 안 돼요? 나중에 수리가 어렵잖아. 수리가 어렵잖아. 그리고 아이고, 아래로 하지 왜 위로 했어요? 이런 가구들을 놓으니까 불편하잖아. <laughs> 불편하잖아. 위로 보내. 얼마나 편해. 얼마나 편해. 그냥 달아. 아, 콘센트가 없어요? 더 달아드려? 이렇게 해서 달아. 그냥. 너무 쉬워. 전화만 하면 돼. 콘센트를 옮겨달라고요? 옮겨줘. 뭐가 어려워. 다 가능하다. 그래서 역시 중국 건축가들은 존경합니다. 제가 너무 잘해. 이런 설계를 너무 너무 껌처럼 잘해. 껌 씹는 수준이야. 너무 쉬워. 근데 대한민국 건축가들 이런 설계 어려워합니다. 어려워합니다. 야, 이거 가려야 되는 거 아니야? 자신감을 가지세요. 노출해도 됩니다. 이거 좀 너무하는 거 아니야? 얘 좀 보세요. 이거 전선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막 그냥 편하게 가. 전기 사장님이 그냥 편하게 공사할 수 있게 해줘. 이거 보세요. 기둥을 왜 뚫어? 기둥을 뚫으면 어떻게 돼? 망가져? 안 돼. 돌려. 이렇게 돌려. 돌아서 가. 좋습니다. 하얀색 좋습니다. 아, 이건 눈에 근데 너무 띈다. 이거 좀 저기 좀 적색. 적색 없나요? 적색? 정신에 위배돼. 정신에. 콘센트 찾기도 좋잖아. 흰색 얼마나 잘 보여. 콘센트 어딨어? 묻지 마. 이게 안 보여? 콘센트 어딨어요? 우리 항상 물어보죠. 아, 여기 콘센트가 어딨나요? 왜? 안 보이게 하잖아. 보이게 해. <laughs> 보이게 해. 여기 들어와서 아, 혹시 죄송한데요. 콘센트가 어딨죠? 한 대 맞습니다. <laughs> 한 대 맞습니다. 그 생각 못했네. 설마 이게 콘센트였어? <laughs> 설마. 이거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막 창문 위로 <laughs> 지나가 그냥.
너무 잘했어. 나 이런 거 좋아합니다. 왜? 여러분들이 수리할 수 있게 해줬잖아. 누구나 동네 아저씨가 누구나 옆집 누구나 와서 전기공사 좀 해주세요. 내가 이렇게 서로 한다 그러지. 왜? 너무 쉬워. 너무 쉬워. 그런 철학, 정신이 필요합니다. 이 집에 콘센트 어디 있어요? 물어보면 죽습니다. <laughs> 죽습니다. 장난해 지금? 내가 이렇게 잘 보이게 해줬는데 이걸 몰라? 죽습니다. <laughs> 그만하겠습니다. 왜 이러지? <laughs> 왜 이러지? 아, 디자인 1.8. 통돌이 정신의 끝판왕이죠. 편리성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기 너무 편리해. 콘센트 보여? <laughs> 묻지마. 가성비 1.9. 만점이야, 만점. 에너지 만점이야. 왜? 에너지가 만점이잖아. 안 해, 안 해. 난방, 냉방 안 해. 파카 입고 들어와. <laughs> 좋습니다. 좋습니다. 정신이 좋아. 아이디어요? 1.7. <laughs> 아, 이거 잘못했어. 아이디어. 뭐야, 콘센트에서 죽이는 콘센트. 야, 이씨. 누가 이거 우리 직원이 평점 매기거든요. 이거 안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이거. 10점, 10점, 10점. 드디어 만점 나왔습니다. 만점. 중국 언덕 위에 붉은 꽃입니다. 붉은 꽃. 이거 기억하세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전화하시면, 소장님, 저 언덕 위에 있는 그 중국 있죠. 언덕 위에 있는 붉은 꽃 집 져주세요. 저 파카 입을게요. 콘센트 나이가 들면요, 콘센트 찾기가 어려워. 어려워. 이렇게, 아니, 이게 얼마나 편해. 얼마나 편해. 책상 위에 이렇게 딱 해가지고 여기다 잔뜩 꽂으라고. 잔뜩 보이면, 우리는 이제는 시대가 바뀌었어. 숨기는 시대가 아니야. 다 노출이야. 요즘 카페도 다 노출하잖아요. 집도 다 노출한다. 10점 나왔습니다. 이걸 갖다가 9.1점을 줬어. 아, 우리 직원을 잘라야겠습니다. 보는 눈이 없어. 보는 눈이 없어. 10점 만점에 10점. 감사합니다.